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가스라이팅하는 송감독입니다.
카스라이팅 현희.
저희 이제 팀장님이 진짜 찐으로 이제 패밀리카를 고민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 고민 상담 중고라이팅을 한번 하기 위해 가지고 들고 나왔죠.
그쵸.
네, 자 일단은 이거 사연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사연을 들어야지 저희가 또 이러니 저러니 뭐라도 하니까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네네.
사연 말씀드리기 전에 감독님은 첫 차가 어떤 차였나요?
네. 완전 첫차 아반떼 XD 2002년식.
네. 아이가 졌을 때 그때 가지고 있던 차는 어떤 차인가요?
아이를 가졌을 때 그 우주명차 현대 i40.
네.
네.
i40는 패밀리카 괜찮으셨나요?
그건 괜찮았죠. 왜냐하면 왜건이 세단의 장점과 SUV의 장점을 반반씩 섞은 차라서, 사실 그게 너무 독보적인 세그먼트여서 SUV가 너무 높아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세단의 어떤 안정적인 주행감과 그다음에 SUV의 적재 능력, 이 두 개를 동시에 살린 게 왜건인데 그냥 못생겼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건 좋아해요.
그럼 감독님은 높은 승차감이 싫어서 왜건을 선택하신 건가요?
제가 약간 난달라병이 있어요.
<laughs>
남들이 사는 건 무조건 싫어, 약간 이게 있었어. 그래서 이제 샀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되게 만족하면서 탔어요. 그때는 제가 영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짐 실을 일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짐이 진짜 많이 실려요. 그리고 이제 그 장점 그대로 이제 아이가 나왔을 때 유모차라든지 뭐 이것저것 엄청 때려 박아야 되잖아요. 아이를 안 가져보신 분들은 크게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아이가 크면 클수록 짐이 많아지는 게 아니고 아이가 가장 어릴 때가 짐이 제일 많습니다. 막 태어날 때가 짐이 가장 많고 점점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짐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웬만하면 좀 적재 능력이 괜찮은 차를 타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해요.
현희 씨는 스포티지를 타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본인의 아이가 생겼을 때 패밀리카로 세단이 좋겠다 아니면 SUV가 좋겠다.
전 무조건 SUV죠.
그래서 저희 고민은 그랜저 IG와 싼타페 TM 둘 중에 뭘로 패밀리카를 선택해야 될까? 감독님은 이제 아이가 있으시니까
네.
네.
아이를 가졌을 때 짐이 얼마나 들어갈지 저는 감이 안 옵니다. 그래서 그랜저로도 가능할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본인의 마음은 그랜저네.
사실 그렇습니다.
그리고 <laughs> 네.
근데 이제 와이프는 그래도 SUV가 있어야 되지 않는가.
사실은 애를 키우기 위해서 차를 바꾼다? 이건 핑계입니다. 이건 <laughs> 내가 사고 싶은 차가 있는데 애를 핑계로 사는 거예요. 이건 인정하고 가야 돼. 왜냐면은 아시잖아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8, 90년대 때 그 엑센트 뭐 약간 뭐 티코 이런 걸로 다 잘 키웠어요. 이거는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해하실 거예요. 이거 맞아요. 이게 애가 나올 때 차를 바꿀 절호의 기회긴 해요.
네.
저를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이걸 좋게 봐요. 저도 그랜저 IG 사고 싶으면 그랜저 사도 돼요. 키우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조금 불편할 뿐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둘 중에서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은 좀 진지하게 상담을 드릴 수 있는 게, 왜냐면 저는 싼타페 TM은 실제로 꽤 오랜 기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한 6년 정도 탔죠.
그쵸.
싼타페 TM의 약간 장점도 알고 있고, 지금은 이제 세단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질문.
아이는 최종 몇 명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무조건 한 명입니다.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
네, 하나만 잘 기르자. 둘부터는 카니발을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아, 이게 문제야. 이게 무슨 늘부셔 카니발이에요.
그리고 바로 <laughs>
둘은 카니발.
아, 아닌데?
이게 있지 않나요? 아닌가요?
셋부터 카니발 아니에요?
괜찮아요? 애가 타기도?
네, 3열은 괜찮아요.
사열이 문제예요.
4열이 이제 죽을 사자지.
아, 그런가?
네, 3열이 문제인 건 이제 팰리세이드나 아니면은 이제 뭐 소렌토 뭐 3열 이런 거고 싼타페 3열 이런 거고.
싼타페도 3열. 예. 아, 지금 타는 차가 뭐죠?
더 뉴 트랙스입니다.
더 뉴 트랙스.
네.
아, 근데 이제 저는 궁금한 게 왜 갑자기 세단이냐?
세단 중에서도 사실 소나타도 있고 아반떼도 있는데 소나타는 비주류 차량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제 등급이 아반떼 다음에 그랜저로 넘어갔다. 차를 사면 대부분 10년 정도를 탈 텐데 제가 지금 사면 40까지는 탈 수 있을 테니까 이왕 살 때 고점을 찍자.
네.
네.
아, 근데 너무 다 앞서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
<laughs> 아이도 없고요, 아직.
<laughs> 지금 나이도 30 초반인데.
<laughs> 아직 사실 네, 30 초반이고 40이 되려면 아직 한참이고 10년 탈 생각으로 구매를 하긴 하지만 10년을 안 탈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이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자동차 구매에 대한 상담을 많이 하거든요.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저한테 되게 많이 왔어요. 뭐 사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주차장에서 요 스마트 키를 뿅 했을 때 삐빅 하잖아요. 그걸 보고 멋있다. 내 차 진짜 멋있다.
아,
이런 차를 사, 이게 되게 중요해요. 뭐 뿅 했는데 가족을 위해서라면 이거랑 <laughs> 다르다니까. 결국에는 기변병이 올 것 같은데, 제가 샀던 게 뭐 아반떼 XD야. 그때 사회 초년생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샀던 차가 i40란 말이야. i40 거의 안 사요, 사람들이. 그 다음에 샀던 차가 머스탱이에요. 머스탱도 사람이 잘 안 사요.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선택을 해요, 저는. 그 다음에 이제 선택했던 게 지금 AMG GT인데 이거를 이제 4도어로 타협을 한 거죠. 4도어로 타협하니까 두고두고 후회한다니까요. 이 다음 차는 저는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얼마나 올라가시려고.
아니 뭐 올라가고가 아니고, 그러니까 만약에 가격대가 내려간다고 해도 이 다음에 차를 살 거면은 머스탱 GT로 다시 돌아갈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격의 문제가 아니에요. 람보르기니 뭐 이런 거는 저도 아예 생각이 없고요.
음,
투도어 쿠페 아니면 로드스터로 가고 싶어요. 우리 리뷰했던 뭐 G4 뭐 40i나 뭐 머스탱 GT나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싶지, 이제는 4도어는 내 인생에 없다. 약간 이런 원칙을 정해놓긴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전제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하자면, 감독님은 지금 현재 카니발도 있고 <laughs> SUV S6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또 원하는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저는
그쵸.
요 한,
실용성을 포함한 SUV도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와이프도 혹시 운전을 하는지.
근데 와이프는 차가 따로 있어요.
하죠? 와이프의 차가 혹시 뭔지 여쭤봐도 되나요?
SM3입니다. 그래서 국민 엄마 차.
아, 이게 또 세단이 두 대면 약간 애매하긴 하네.
아, 진짜 애매한데요?
그렇죠.
왜냐면 그럴 거면 봐봐요. SM3 있고 SUV 한 대가 있어줘야 되는 게 공식인데 본인의 지금 차를 두고 SM3를 바꾸면 되지 않나.
만약에 제가 SUV를 와이프를 주고 그랜저를 샀어요. 짐이 많이 필요할 때 결국은 싼타페처럼 큰 차가 필요한 게 아닌가.
자동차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자동차 채널이고 지금 자동차 이게 중고 라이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카메라를 켜긴 했지만 어떤 아이를 키우는 태도에 대한 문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몇 번 카스라이팅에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뒷좌석이 옛날에 그 좁은 차에서도 다 잘 키웠는데 뭐 짐이 실는 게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실으면 되지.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팀장님이 계속 궁금했던 거 있잖아요. 짐이 얼마나 필요하냐, 어렸을 때 얼마나 필요하냐. 많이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많이 필요한 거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풀 사이즈 유모차. 그게 진짜 부피가 커요. 근데 그게 그랜저에 안 들어가냐? 당연히 들어갑니다. 조금 넣고 빼기가 불편할 뿐이에요. 남자들은 타고 싶은 차를 산 다음에 좀 그 불편함을 감수할 것이냐? 아니면은 싣고 빼기 쉽지만 내가 마음에 안 든 차를 살 것이냐? 무조건 전자 아닌가요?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이제 이건 엄마들의 문제인데 뭐 제가 유난이라고 얘기하지는 않겠고 뭔가 어떤 스타일의 차이긴 하거든요.
네.
짐을 진짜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젖병 소독기 들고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저는 아직 모르니까.
네, 젖병 소독기가 꽤 커요. 그런 걸 약간 뭐 호캉스 같은 거 갈 때 들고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 그게 유난이다 이건 아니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SUV가 필요하죠. 근데 저는 그럴 거면은 젖병을 좀 많이 가져가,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세단으로 충분히 키울 수 있고. 아니 근데 이거 자체가 솔직히 저는 되게 오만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랜저 트렁크 엄청 넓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 타협하면서 키운다는 그런 느낌을 자꾸 주는데 엄청 여유 있어요. 솔직히 그런 게 있어요. 한국 사람들 큰 차 이런 것들 좋아하니까 SUV가 조금 더 선호되는 거지, 그 세단의 정숙한 승차감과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 또 그랜저가 주는 약간 그 아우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랜저 가시고 그냥 나머지는 그때 생각하세요. <laughs> 맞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하면 TM 하라고 하고 싶고 저 SUV 파니까 강경 저는 SUV 파니까 싼타페 가라고 하고 싶거든요.
네.
그랜저면은 솔직히 플래그십 세단인데 좁다 뭐 어쩐다 골프백 몇 개 들어가고 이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짐이 싣기가 힘들다? 공간은 충분히 넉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랜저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싼타페 TM이 싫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51대 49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51이 그랜저인 거예요?
왜 51이 그랜저이냐면 실내가 어마무시하게 이쁩니다.
아, 진짜 더 뉴 그랜저 IG의 그 르블랑 모델을 보신 거죠?
르블랑 캘리그래피 둘 중 하나입니다. 네.
어쨌든 거의 다 최상위 트림 아니면은 맨 마지막 거의 파이널로 나온 트림을 보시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진짜 르블랑 실내가 진짜 예쁘긴 예뻐요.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커뮤니티에서 아니 그 돈인데 르블랑을 안 사고 뭐 이거를 사? 저거를 사? 너 신이야? <laughs> 약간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완전 진짜 대통합이었어 진짜.
아,
네, 어.
르블랑 안 사면 이거는 이상하다.
네.
네, 그 정도로 약간 잘 나온 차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르블랑이라는 것 자체가 그 IG의 거의 최후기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최후기형이라는 자체가 뭐 연식도 상대적으로 짧은 연식이겠지만 이게 뭔가 숙성이 끝난 그 사람, 예, 갓 나왔을 때는 많잖아요.
갓 나왔을 때.
베타 테스터라고 1년 기다렸다 사야 된다.
음.
근데 이거는 사실 그랜저 IG 르블랑은 거의 이제 완성 단계에 있는 차이기 때문에 뭐 이거를 사는 거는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구매를 한다고 하셨는데 무조건 아이보리 컬러를 사셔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좀 힘들까요? 아이 키울 때 아이보리 그런.
뭐 어때요?
보통은 아이보리 컬러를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볼게요. 왜 안 해야 돼요? 해봐요.
애들이 발로 차고 막 타니까 그게 더러워질 오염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그걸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실은 아이보리 컬러는 좀 어렵지 않나.
네. 이게 아까 제가 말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짐 실는 거랑 똑같아요. 더러워지는 거 사실입니다. 애들이 발로 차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닦으면 되죠. 닦은 거 귀찮아요. 이제 그 귀찮음을 감수하고 내가 사고 싶은 차를 살 거냐, 아니면은 아, 그게 그래 관리가 힘들겠지, 다른 거 사자로 갈 것이냐
아,
음.
라고 생각했을 때 이거는 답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관리할 의지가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이미 그랜저네!
이미 끝났어.
근데 싼타페 TM도 갈등되는 건 사실입니다.
싼타페 TM 정확하게 어떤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19년식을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19년식 뭐 등급?
19년. 네네. 지금 가솔린 디젤 사실 크게 중요하진 않는데
옵션 등급?
네.
디젤이면 10만 밑으로 보고 있고
아, 근데 싼타페 TM 제가 개인적으로 몇 년 보유를 하면서 되게 잘 탔던 차라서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2.2 디젤 타셨을 때 연비가 대략 어느 정도 나오나요?
근데 이게 진짜 재수없는 <laughs> 얘기인데 제 연비를 잘 안 보고 타서.
솔직히 말하면 연비는 있잖아요.
네.
그 사람의 습관에 따라 달라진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진짜 아무리 연비 좋은 차라 그래도 운전 습관 진짜 안 좋으면은 진짜 낮게 나오고 그러는데, 디젤이면은 일단 그냥 정속주행 한다는 전제 하에 가면은 높은 거는 사실이에요.
맞아요. 네.
그게 근데 이거는 뭐 운전을 좀 나쁘게 하고 뭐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근데 시내 주행만 하시니까 거의 뭐 연비가 그렇게까지 잘 나오진 않겠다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 디젤이 무슨 유류비에 대한 그런 것도 없어서.
10년 타신다. 그러면은 가솔린 가셔야 됩니다.
아, 디젤의 가장 큰 단점. 맞아, 지금 생각났어. 뭐 진동, 소음 이런 거 말고 가장 큰 단점, 요소수를 넣어야 돼요. 요소수 넣는 게 진짜 귀찮아요. 뭐 비싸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걸 넣어야 될 때가 되면은 주의 없어. 몇 년 전에 요소수 대란 난 거 기억나세요?
네네.
그렇죠.
그때 그걸 한번 겪고 나니까 이거 디젤은 안 되겠다. 저는 디젤은 일단 제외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둘 중에 봤을 때 연식이 어쨌든 10년 타실 거면 최대한 새 차를 사야 돼요.
네, 저는 그 생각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제가 싼타페를 좋아해도 오래 탈 걸 생각했을 때 이미 TM은 많이 연식이 되지 않았나.
오, 자 보자. 아니 근데 그랜저 르블랑이, 오! 일단 가격 너무 좋아.
괜찮은데요?
2,500이라고? 이거 왜 이렇게, 아, 8만.
8만.
한 3년 넘었는데 그러면은 1년에 2만 넘게 타셨네.
많이 타시긴 했죠. 네.
아, 근데 여기에서 중고차 살 때 연식 대비 주행 거리가 너무 짧은 건 또 안 산대요. 특히 디젤. 왜냐면은 이제 기계라는 게 사실 너무 많이 타도 문제가 되지만 너무 안 타도 좀 그렇다. 왜냐면 좀 많이 타고 약간 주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오일류 같은 것들을 좀 제때제때 갈아주고 요런 차들이 사실은 상태가 좋지, 사서 많이 안 타고 타도 출퇴근 때 뭐 3km 이렇게 타면은 뭐 예열이 되기도 전에 시동 끄고 약간 이런 차들일 확률이 되게 커서 오히려 약간 적당히 1년에 한 2만 정도 이 주행거리가 있는 차가 훨씬 더 낫다라는 얘기를 제가 주위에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한번 고려해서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외관 컬러는 괜찮으세요?
아, 외관 컬러는 뭐 보세요?
뭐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실내가 무조건 밝아야 된다.
실내가 그러면, 와, 근데 예쁘긴 예뻐.
아, 저거 네, 기어 버튼이네요.
예. 귀여워. 아, 저때 또 버튼이었죠.
아.
키가, 아, 이때 키가 훨씬 낫죠. 가격이 일단 2730. 이 정도면 뭐, 예, 네네.
제가 생각했던
<laughs>
이게 보니까 연식이 한 3년 차이가 나는데 2, 300 정도 더 싸긴 한데 가격이 비슷하네.
네. 네.
그리고 얘네들은 약간 화사한 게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아, 이 약간,
아. 아.
좀 올드해 보이긴 합니다.
그랜저가 훨씬 예뻐요, 훨씬.
훨씬 예쁘다.
네, 제가 말씀드렸죠, 원칙. 요거 주차장에서 삐빅 삐빅 <laughs> 했을 때,
<laughs>
네.
야, 싼타페 샀으면 어쩔 뻔했어, 이 생각을 두고두고 하실 겁니다.
네. 맞아.
네.
이렇게까지 우리 저희 팀장님 중고차 고민 한번 상담 들어봤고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고민이 있다 하시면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고민 채택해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안녕!
Sliding, car, sliding, car, sliding. You need some good old car sliding.